에스케이가 새만금에 이조 원을 투자해 벤처기업을 육성하기 위한 창업 클러스터와 세계 최고 수준의 데이터 센터를 짓기로 했습니다. 계획대로 투자가 이루어진다면 새만금이 사 차 산업의 전진기지로 발돋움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원호 기자입니다.
매립이 끝나 입주가 시작된 새만금 산업단지입니다. 에스케이 컨소시엄이 이곳에 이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삼 년까지 천억 원을 들여 새만금 산단 이공구에 창업 클러스터를 조성합니다. 혁신적이고 유망한 벤처기업 삼백여 개를 유치해 육성할 계획입니다. 새만금 산단에는 일조 구천칠백억 원을 들여 세계 최고 수준의 데이터 센터를 짓습니다. 데이터 센터의 전력은 새만금에서 생산되는 신재생 에너지로 충당합니다. 에스케이 컨소시엄은 투자 대가로 이백 메가와트 규모의 새만금 수상태양광 발전 사업권을 받게 됩니다. 새만금 개발청은 이 같은 사업을 제안한 에스케이 컨소시엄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하고 오는 십일월에 협약을 체결할 계획입니다.
구체성이라든지 실현 가능성이라든지 그다음에 새만금 개발에 미치는 어떤 효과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다, 높다고 평가하였기 때문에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을 하였습니다.
실질적인 투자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약 이후 일 년 이내 사업 부지를 매입하고 창업 클러스터는 삼 년 이내, 데이터 센터는 오 년 이내 조성하도록 명시했습니다. 계획대로 투자가 이루어지면 이만 명의 고용 창출 효과와 앞으로 이십 년간 팔조 원의 경제적 파급 효과가 있을 것으로 새만금 개발청은 내다봤습니다. 전라북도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등 계열사와 해외 자본 유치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해상풍력 등 에너지 분야, 그리고 전기차 클러스터 문제, 다양한 어떤 미래 산업 쪽에서의 획기적인 진전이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새만금 개발청은 올해 안에 총 삼백 메가와트 규모의 태양광 발전 사업권을 인센티브로 내걸고 복합산업단지와 스포츠관광 복합단지 조성사업자를 공모할 계획인데 국내 대기업과 중견기업이 참여 의사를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제이티비 뉴스 하원호입니다.